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김인우입니다. 강연을 통해서 백세인생이 여러분들의 안방 주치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노화로 인한 관절 질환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어떤 궁금증들을 해결해 주실지 궁금한데요. 강사님 모셔서 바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박영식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오늘은 어떤 주제로 저희 궁금증을 좀 풀어주실 건가요?
네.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하면 젊었을 때는 다리가 똑바랐는데 뭐 나이를 먹으면서 이게 O자로 다리가 휜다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네.
근데 이 O자 다리가 퇴행성 관절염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O자다리 자체가 퇴행성 관절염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O자다리를 치료를 잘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휜 다리를 어떻게 교정하고 치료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듣기 쉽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원장님 강연 바로 청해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을 하다 보면 젊었을 때는 다리가 똑바른데 점점 다리가 휜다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 이제 오다리라고 하죠. 오다리가 이제 생기게 되는데, 오다리가 후천적으로 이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선천적인 경우도 좀 있고, 또 오다리가 있게 되면 퇴행성 관절염에 굉장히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다리를 치료를 잘 하는 것만으로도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하는 거를 어느 정도 회복시키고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다리가 어떤 의미를 갖고 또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게 말 그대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근데 그 45세, 우리나라 45세 그 이상의 나이에 연령에서 보면은, 인구에서 보면 만성 질환을 조사해 봤더니 관절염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충치나 뭐 고혈압, 요통 이런 걸 다 이기고 <laughs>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흔한 질환인데 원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100여 가지 이상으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고, 뭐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고, 통풍, 뭐 루푸스, 건선, 뭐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도 단연코 가장 흔한 원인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체중이 한 1kg만 늘면 무릎 속의 압력이 한 5kg 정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비만이거나 과체중인 경우에 퇴행성 관절염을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뭐 운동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운동 안에서 이제 가만히 있게 되면 이제 근력이 마르게 되면 무릎 관절은 굉장히 불안정한 관절인데 불안정성이 점점 극대화되면서 무릎 손상, 무릎 속에 연골 손상이 좀 빨리 오게 되고 그래서 관절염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전적으로도 부모님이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도 관절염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그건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에 하나인데 선천적으로 좀 오다리가 있으신 분들도 관절염을 갈 위험이 높으니까 그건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절 모양을 보면 유독 무릎 관절만은 한쪽 면은 편평하고 한쪽 면은 볼록해가지고 얹어 있으면 상당히 불안정하게 구조적으로 불안정한 위치를 갖고 접촉면이 볼 and socket으로 되어 있는 다른 관절들은 굉장히 넓은 면으로 접촉을 하기 때문에 관절 연골 손상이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 빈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데 반해서 무릎 관절은 접촉면이 굉장히 좁고 점으로 접촉하기 때문에 그쪽에 압력이 증가하게 되니까 그 부분에 연골 손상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의 대부분은 무릎 관절에서 발생하고 있죠. 그 구조를 보면 보통 엑스레이를 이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 보시면은 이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엑스레이는 뼈만 보이죠. 그 무릎 관절 사이에 있는 연골하고 연골판이 있는데 그 부분은 중간에 둥 떠서 보이게 돼, 간격을 떠서 보이게 되고 관절 표면을 덮고 있는 관절 연골은 두께가 보통 한 3mm, 부위에 따라 제일 두꺼운 데는 5mm까지 하는데 일전 3mm라고 알고 계시면 대퇴골 쪽에 3mm, 경골 쪽에 3mm, 그럼 합이 6mm 정도 되겠죠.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게 되면 6mm가 없어지게 되니까 관절 표면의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면 6mm가 없어지게 6mm만큼이 좁아지게 되면 관절이 이렇게 휘게 됩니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하시는 분들이 내가 다리가 젊었을 때보다 많이 휘었다 하는 것이 관절염이 진행한 거고, 많이 휘면 휠수록 관절염이 좀 더 진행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가만히 서 있을 때 5배가 증가하고, 그러면 무릎이 점점 아파지고 연골 손상이 점점 진행하고 오자리는 점점 진행해서 결국에 이게 뺑글뺑글 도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체중 조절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료는 보통 이제 퇴행성 관절염 시작하면 보통 병원에 처음 가면 검사하고 엑스레이 찍어보고, 아, 관절염이군요. 우선은 약물 치료를 먼저 합니다. 연골 손상이 진행이 되면 관절 활액막에 자극을 해서 그 부위에서 활액이 나오고 염증 물질이 굉장히 많이 분비가 되는데, 이 염증 물질이 관절에 또 작용을 해서 관절을 파괴시키고 다시 계속 악순환에 들어가니까 이 염증을 끊어주는 항염 작용을 하는 항염 항염제, 진통 소염제를 처방하게 되고, 이 소염제를 먹게 되면 염증 반응을 중단시켜서 관절 연골의 추가 손상을 좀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고, 더불어 통증도 가라앉게 되니까 그렇게 약물 치료를 좀 하게 되고, 보조식품도 먹고 뭐 연골에 연골 주사 같은 것도 많이 맞는 등 이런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활운동, 근력운동을 열심히 하라고 또 병원에서 항상 교육을 해주죠. 우리가 이제 서 있을 때 보면 체중을 한 다리로 서면 몸이 체중이 전부 이 무릎보다 한쪽에 기울어져 있죠. 주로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지렛대 원리로 어떻게 되냐면 안쪽에 힘이 훨씬 더 많이 진행을 하겠죠. 그죠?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다리의 근육이 바깥쪽에 장경인대라는 것이 있는데, 이쪽에 다리 허벅지의 근력이 좋으면 이 바깥쪽에서 잡아 당기는 근육이 작용을 해서 안쪽으로 넘어가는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관절염이 진행을 하면 약물 치료를 하다가 뭐 다른 연골 손상도 있고 연골판 손상도 있고 이런 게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되면 약물 치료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이런 수술적인 처치를 하게 되는데, 관절 내시경 수술도 할 수가 있고, 관절 내시경 수술뿐만 아니라 관절 내시경 수술과 더불어서 연골 결손이 있는 부위에 연골을 채워주는 연골 재생 수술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연골 결손이 아주 심해지고 퇴행성 관절염 말기까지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수술들이 굉장히 개발되고 기술이 진보하면서 결과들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좋은 결과를 낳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하는 것을 좀 이렇게 되돌려서 건강한 무릎으로 만들면 좋은데 항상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오다리가 진행이 되면 왜 안 좋으냐면, 이게 똑바로 그냥 서 있어도 연골에서 그 체중이 가해지는 점이 되게 좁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다행히 그러면 양쪽에 같이 체중이 가해져서 균등하게 가해지면 그나마 그래도 힘을 좀 덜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오다리로 이렇게 휘면 체중이 한쪽으로만 몰리게 돼서 한 반대쪽은 힘을 하나도 받지 않고 한쪽만 계속 혹사당하고 연골이 상하는 것이죠. 퇴행성 관절염이 그래서 대개는 한쪽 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동양인은 안쪽에 주로 처음 시작을 하게 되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그렇게 해서 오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안쪽은 계속 우리가 혹사를 당했어. 근데 바깥쪽은 혹사 전혀 일을 안 하고 탱자탱자 놀았어요. 그러면 아, 안쪽은 너는 열심히 일을 했으니 지금부터 쉬고 바깥쪽 네가 일을 해라. 그러려면 이렇게 휘어있는 무릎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살짝 휘게 만들어주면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이 수술이 개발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심하게 이제 무릎이 휘어 있거나 그리고 외상, 그러니까 교통사고나 이런 게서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럴 때 항상 부러지면 똑바로 잘 붙으면 좋은데 좀 삐딱하게 붙어서 다리가 휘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비타민 D가 결핍이 되면 구루병이라는 게 생기는데 그래도 다리가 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이런 경우엔 휜 다리, 오자다리가 좀 심해질 수 있고, 이때 치료 목적으로 휜 다리 교정 수술을 할 수가 있고, 이 수술법은 사실 최근에 개발된 게 아니고 1930년대 초반에 서양에서 이미 개발이 돼서 수술이 시행되고 있었고 굉장히 역사가 오래되고 검증이 된 수술법인데, 왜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시행이 안 됐냐? 이게 왜 그런가 하면 교정을 해놓은 걸 고정해주는 금속판이나 수술 도구들이 사실 썩 그렇게 좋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최근에 안정된 품질로 좋은 제품이, 수술 기구들이 개발이 되면서 수술 결과들이 균일하게 안정적으로 나타나게 되니까 예측 가능하고, 그래서 이 수술들이 좀 더 각광을 받고 최근에 시행하게 되었죠. 수술을 할 때 쓰는 그 기구가 금속판을 이제 되게 쓰게 되는데, 제가 하나 가져 나왔는데 이렇게 생긴 금속판을 이용해서 수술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 아래쪽에서 절골술이니까 뼈를 부러뜨리는 수술, 교정 절골술. 그래서 억지로 강제로 이렇게 반대로 교정을 해주고, 그럼 이 아래쪽에서 교정이 일어나게 되고, 이 금속판을 이 밑에다 이렇게 대서 금속판을 대줘 교정을 지지를 해주게 됩니다. 근데 지지를 해주고 이제 이 교정해서 그 절골한 이 뼈 부위가 뼈가 다시 아물게 될 때까지는 목발을 짚든지 일정 기간 좀 보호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이 수술을 할 때 그냥 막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계획을 잡아야 되니까, 우선 병원에 맨 처음에 가면은 엑스레이를 찍죠. 그래서 엑스레이에서 안쪽에만 유독 관절염이 있고 바깥쪽에는 관절염이 없고, 그리고 이 고관절부터 발목까지 다 나오는 엑스레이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서서 엑스레이를 찍어서 정말로 다리가 휘었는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조금씩 휘었죠. 저도 이렇게 좀 휘었는데 얼마나 휘었는지를 확인하고, 휜 각도가 있고, 그 다음에 5도 이상 휘었고, 그 다음에 안쪽에만 퇴행성 관절염이 있고 바깥쪽은 괜찮다. 그러면 근위 경골, 경골 위쪽에 교정 수술을 할 수 있는 후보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교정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면 그동안 쉬고 있던 바깥쪽에 힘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얘도 그동안 쉬고 멀쩡한 줄 알았는데 여기 연골판이 찢어져 있거나 아니면 안 보이는 연골 손상이 있어서 초기관절염이 좀 있거나 그래버리면 이건 엑스레이에서 구별이 잘 안 되거든요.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걸 모르고 수술을 해놓으면 바깥쪽에 힘을 주기 시작하는데 여기서도 못 견디고 통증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그래서 MRI를 촬영하여서 이 바깥 부위에 연골판이나 연골에 손상이 있는지 정상적인 관절인지를 확인하는 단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체중을 바깥쪽으로 옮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똑바로 섰을 때 보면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다리가 똑바르게 보이는 게 아니고 약간 바깥쪽으로 더 휜 것처럼 살짝 휜 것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고, 교정이 잘 되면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느냐 사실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게 수술을 했는데 이게 한번 이 수술도 꽤 작은 수술은 아닌데 수술하고 고생해서 이제 재활 다 했는데 얼마나 오래 가냐 물어보시는데, 수술이 내가 생각한 교정 각도가 아주 잘 나오게 수술이 잘 되면 10년 후에 봤더니 94%가 잘 쓰고 있더라. 그런데 교정 각도가 잘 안 나왔어. 예상한 대로 잘 안 돼서 수술한 경우에는 10년 후에 64%로 성공률이 좀 떨어집니다. 이 수술의 키포인트는 수술 후, 수술 당시에 교정 각도를 얼마나 잘 맞춰서 수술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 휘어있는 뼈를, 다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릴 땐 두 가지 방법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이쪽을 늘려주는 방법이 있고 이쪽을 좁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전, 그러니까 처음에 이 교정, 근위경골 교정수술, 이 교정술이 개발될 때는 이쪽을 좁혀주는 방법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근데 이쪽을 좁혀주는 방법으로 개발을 하면 여기가 좁아지면 이 바깥에 이게 비골이라고 하는데 이 비골이 지지대 역할을 해서 이게 좁아지지 못하도록 막아요. 그래서 이 부위를 일부러 일부분 잘라내야 돼요. 잘라내야 되고 이 밑으로 비골신경이라는 것이 지나가는데 비골신경을 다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신경 손상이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되는 몇 가지 그 단점이 있고, 뼈를 여기서 줄여버리니까 다리 길이가 살짝 좀 짧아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이 나온 게, 그럼 이쪽을 넓혀주는 방법을 넓혀주는데, 넓혀주면 신경 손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위험도 별로 없고 다리 길이도 조금 늘어나고, 다리가 좀 늘어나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바깥쪽에 비골에 절골술을 할 필요도 없고, 그런데 이제 한 가지는 뼈를 이렇게 벌려놓으면은 뼈가 붙는 기간이 조금 줄어들어요. 아니, 늘어나요. 기간이 좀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방금 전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금속판이 구조적으로 안정성을 줄 수 있는 금속판이 개발이 되어서 그 예전에는 이제 불유합이나 부정유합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합병증이 상당 부분이 줄어들어서 안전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수술은 다른 수술과 마찬가지로 전신 마취를 하거나 척추 마취를 하게 되고, 보통 절개는 한 6cm 정도 절개, 이건 절개를 안 하고 이 금속판을 삽입해야 되기 때문에 한 6cm 정도 절개를 하고, 그리고 이 금속판은 보통 이게 피부 밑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거의 이물 반응이나 이런 것이 없는데 개중에 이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 1년쯤 후에 제거하는 제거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그 다리를 뼈를 교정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이 그 절골한 그 절골 면에서 출혈이 상당 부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수술에 비해서 조금 다리가 잘 붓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 그 뒤쪽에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혈관을 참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수술 후에는 얼음주머니나 이런 그 다리를 좀 높이는 뭐 이런 수술 후 처치를 해야 되고, 목발을 보통 한 짧게는 한 4주, 길게는 한 달, 6주, 그러니까 한 달 반을 짚게 되는데, 목발을 짚는 사이에도 체중을 아예 안 디디는 것이 아니고 보통 체중계 보면 이렇게 살짝 밟아보면 한 15kg에서 20kg 정도 되는 힘 정도로 목발을 하면서 체중을 디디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부기만 좀 빠지면 뭐 기부스나 이런 것은 할 필요는 없고, 무릎 관절을 구부렸다 하는 운동들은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석 달에서 넉 달쯤 그 사이쯤이 되면, 외래에서도 보면 석 달에서 넉 달쯤 되면 갑자기 환자분들이 그때부터 안 아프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 전에는 디디면 좀 시큰거리고 이런 게 있는데 석 달쯤 지나서 넉 달째 오신 분들은 아, 이제 안 아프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통 그러니까 석 달에서 넉 달 사이에 골유합이 완전히 이루어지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말씀드렸다시피 그쪽에 비골신경 이런 게 지나가기 때문에 신경 손상은 특히 조심해야 되고, 어찌됐든 뼈를 골절, 절골을 해가지고 벌려서 고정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골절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항상 뼈가 잘 붙는 것이 아니어서 많이 벌리면 벌릴수록 뼈가 좀 안 붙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뼈를 잘 붙이기 위해서 뭐 골이식이나 이런 걸 같이 하기도 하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역시 이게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이라는 게 모든 수술은 합병증이 공통적으로 있는 게 감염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감염이 있게 되면 그 주변이 시뻘겋게 붓고 벌겋게 되고 열감이 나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특징만 봐도 알 수 있고, 대개 감염이 있게 되면은 항생제를 좀 쓰게 되면 10중 8구는 대개 가라앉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다시 해서 이렇게 안에 있는 금속판을 제거해야 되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슬관절의 경우에 내반 변형이, 이거 내반 변형이랍니다. O자다리를 유식한 말로 <laughs> 의학용어로 내반 변형이라고 하는데, 내반 변형이 있는 경우에 무릎 안쪽, 관절 안쪽 부위에 압력이, 체중이 집중하기 때문에 그쪽에 퇴행성 관절염이 더 빨리 오고 더 급격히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O자다리가 있는 분들에서 무조건 다 치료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퇴행성 관절염을 동반하고 있다면 이 O자다리를 주목해야 되고 O자다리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 초중기에 연골 재생 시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줄기세포도 쓰고 콜라겐도 쓰고 아니면 미세천공술도 하고 아니면 뭐 골연골 이식술을 하기도 하는데, 안쪽에 연골 손상을 그렇게 해서 연골을 재생을 아무리 해놔도 O자다리가 있으면 과도하게 압력이 그쪽에 집중을 할 거고 체중이 집중을 하게 되면 원래 멀쩡했던 정상 연골도 못 견뎌서 관절염으로 진행을 했는데 재생 시술을 해놓은 정상 연골과 비슷한 연골들이 견딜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견딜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그 내구성, 그 수명이, 그 이식해 놓은 연골들의 수명이 확 짧아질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시술들을 할 때도 당연히 다리의 축이 똑바른지 O자다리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보통은 초기 40, 50대 그 휜다리 교정술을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남자 같은 경우는 한 70세, 여자 같은 경우는 한 65세, 60세 중반까지는 충분히 휜다리 교정술을 받을 수 있고, 나이도 나이지만 그러니까 신체적 능력, 얼마나 근력이 좋고 활동력이 좋으냐, 그리고 뼈가 얼마나 단단하냐에 따라서 고령에서도 충분히 이 수술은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 관절이 얼마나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 그 집에 전신 거울이 있으면 한번 다리가 얼마나 똑바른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들인 경우에, 퇴행성 관절염이 없고 정상인 경우에는 무릎이 좀 휘어 있다고 뭐 그것을 교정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신 경우에 정말 오자다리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서 그 무릎 속 안만 들여다보고서 치료를 하시면 정작 겉에 축이 틀어져 있는 것을 손보지 않는 상황에서 안만 들여다보면 제대로 된 치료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무를 보지 말고 숲도 한번 좀 떨어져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항상 누차 반복하는 거지만 근력 강화 운동 열심히 하시고 체중 조절하시고 쪼그려 앉는 거나 양반다리 하거나 무릎 꿇는 거 항상 그런 자세는 피하시고, 그리고 다리가 똑바른지 한번 다시 확인하시고, 이런 거 원칙만 잘 지키신다면 100세 시대에 건강한 무릎 관절 건강 지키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강연 잘 들었습니다.
아, 네.
오늘 원장님 강연이 마지막 강연이었어요. 너무 아쉬우시죠? 어디 가서 이렇게 우리가 무릎 모형도 보고 수술 기구들도 볼 수 있겠어요. 너무 매번 참 감동적이었고 쉽게 풀어서 설명하시려는 모습들이 너무 보여서 참 너무 감사했습니다. 원장님은 어떠셨어요?
힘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솔직하시네요. <laughs>
뭐 외래에서 그 환자분 내원하신 오신 손님들한테 설명한 것처럼 쉽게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저도.
네. <laughs> 좋았어요. 네. 원장님 아쉬움 남으시면 또 오시면 되죠.
아, 네. <laughs>
<laughs> 원장님 마지막으로 저희 백세인생 가족 여러분께 당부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요즘 너무 그 정보의 홍수 속에 사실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어떤 게 옳은 정보고 어떤 게 틀린 정보인지, 그리고 또 어떤 것이 나에게 맞는 것인지를 알기 참 어려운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좀 잘못된 건강 정보를 가지고 내 뭐 증상이나 이거에 맞추어서 하시다 보면 문제가 더 커질 가능성이 항상 많으니까 항상 전문가의 의견을 좀 기울이실 필요가 있고, 항상 모든 것이 의학은 약간 좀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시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이런 치료를 해서 되게 좋았더니 나도 해보겠다, 그런 건 좀 위험한 발상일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항상, 그리고 최근에는 너무 무슨 치료, 무슨 수술을 권하는 세태가 되어 있어서 어디 가도 막 이런 소리를 많이 들으세요. 그러니까 조금 여기저기 좀 알아보시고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뭐 특히 병원에서 수술이나 시술을 결정하실 때는 아주 급한 응급수술, 숨이 넘어가는 상황이 아니라면 좀 자세히 좀 몇 군데 알아보시고 그걸 결정하시고 심사숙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이나 시술들은 특히 한번 해놓고 나면 되돌릴 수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 맞아요.
안 해도 되는 걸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받고 하니까 꼭 자기에게 필요한 것인지를 한번 잘 생각하고 확인하시는 단계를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귀한 말씀 해주셨고요. 저희 백세인생 문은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요. 원장님 또 좋은 기회 뵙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신 백세인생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백세인생을 위하여!
위하여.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